로마서 12장에는 우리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잘
언니가 안 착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착하지.
로마서 12장 9절, 사랑에 거짓이 없게 하라. 사랑에는 거짓이 포함되면 안 된다. 그러나 악을 증오하고 선과 연합하라. 사랑은 하되 증오하라. 악은 증오하라. 증오가 없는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 안에는 증오하는 마음이 들어있어야만 온전한 사랑이 됩니다. 형제로 서로 다정하게 사랑하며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하라. 그러나 악은 증오하라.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꾸준히 기도에 전력하며 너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축복하라. 그러나 악을 증오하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서로 같은 생각을 품고 높은 것들을 생각하지 말며 높은 것들, 권력욕, 명예욕, 분별 없고 자만하는 마음, 낮은 데 처한 사람들과 같이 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스스로 지혜 있는 채, 잘난 채, 교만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정직한 일을 도모하라. 그러나 악을 증오하라. 네 원수가 배가 주리거든 먹이고 만일 그가 목마르거든 마실 것을 주라. 이렇게 함으로써 네가 그의 머리에 숯불을 쌓을 것이라. 성경에는 아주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것을 항상 표현은 항상 부드럽습니다.
내 말은 팔고 떠나서 그걸 바로 할 수 있잖아. 이거
머리에 숯불을 쌓고 있다.
아무리 와봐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